발표하기 한 10분 전에 예, 전화 와가지고 뭐 발표하겠다 그래서 <laughs> 근데 웃었죠 뭐. 아니 무슨 소리냐. 그럼 일방적으로 발표하시려면 그거는 뭐 마음이니까 마음대로 하시라.
청와대가 가짜뉴스의 발원지가 돼서는 안 될 텐데 왜 하지 않으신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했고 협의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저희는 아직까지 그 이유를 좀 파악하지 못한 상황이고요.
네. 예. 음, 음,
적어도 신뢰를 얻어야 되는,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는 지금 청와대 입장에서는 이번에 이 거짓말은 국민들께 큰 실망을 드리는 그러한 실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.
뭐 상식적으로 이 없는 일을 만들어서 거짓말을 하실 리는 없고요.
예.
청와대가 어찌됐건 두루두루 청취하는 과정이 있었다고 봅니다.
음.
그리고 이 청취하는 과정에서 본인들이 추천하거나 제안한 인사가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거짓말이다 이렇게 매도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.